오늘 읽은 욥기서 삼십일 장은 욥이 법정에서 피고가 무죄를 주장하는 것 같은 그러한 어조로 자신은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행한 적이 없고 또 만약 그런 적이 있다면 내가 처벌을 달게 받겠다라고 하는 이러한 선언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은 욥이 언급한 열한 가지 죄악 중에 오늘 본문 일 절부터 이십삼 절은 여섯 가지의 죄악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피해야 할 것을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육 절은 정욕과 거짓에 대한 이야기들로 나옵니다. 욥은 자신의 정결함을 강조하기 위해 우선 자기가 처녀에게 눈길을 주지 않았다라고 일 절에서 말하고 있어요. 어, 지금도 물론 그렇겠지만 고대 근동에서는 처녀에게 유독 더 많은 관심을 두고 남자들은 한 명의 아내로 만족하지 못하고 여러 아내를 거느리는 것이 사회적으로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네, 뭐 더 많게는 열 명까지도 능력이 된다면 최대한 많은 아내를 두고 많은 자식을 생산해내는 것이 축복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많은 여자들을, 어, 연하, 아내를 두는 것이 보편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문화 가운데에서도 욥은 어, 하나님이 내리시는 분깃을 기대하면서 세상의 윤리 기준보다 더 높은 수준에 따라 살았다고 이 절에 말해요. 그래서 그는 삼 절과 사 절을 보면요, 그는 늘 누구를 의식하며 살았냐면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았다는 겁니다. 세상이 요구하는 기준이 아니라 사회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보시기에 이것이 악한지 아닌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건지 아닌지 늘 하나님을 의식하면서 살았다라고 합니다. 또한 그는 거짓을 행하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육 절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공평한 저울에 달아보시고 그가 나의 온전함을 아시기를 바라노라. 어, 저울을 언급하는 것으로 보아서요, 어, 욥은 부정한 방법으로 상거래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으로 의미가 생각됩니다. 사실 고대 근동에서 무역을 할 때, 상거래를 할 때, 어, 그거에 대한 기록들을 좀 보면요, 상인들은 의례 이 눈금을 조금씩, 어, 속였습니다. 그것이 통상적으로 상, 상거래를 하는 사람들은 아, 의뢰, 아유, 이윤을 조금 더 남기기 위해서 그랬겠지라고 하면서 그러한 것을 조금 속이는 문제는, 속이는 것들은 문제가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욥은요, 일반적으로 용인되는 수준의 그러한 부정함도 그는 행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은요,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그것보다 조금 더 높은 하나님의 기준을 따라 살아가야 하는 겁니다. 내 이웃의 짐을 탐하지 말라. 여기에는 어느 정도는 탐해도 되고 어느 정도는 탐하면 안 된다라는 말이 아니라 그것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다른 사람의 물건에 대해서 훔치지 말라는 말입니다. 탐하지 말라는 겁니다. 욥은 그러한 하나님의 기준들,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기준들, 그런 것들을 가지고 살아갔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탐욕과 간음에 대하여 언급을 하고 있어요. 욥은 길에서 떠났, 떠남, 또 마음의 눈을 따름, 또는 손에 더러운 것이 묻음이라는 이러한 상징적인 표현을 칠 절에서 사용하는데, 이러한 죄의 대가로 자신의 재산의 손실을 언급하는 것으로 보아서 재물에 대한 탐욕을 의미하는 표현으로 보입니다. 그저 탐내는 마음을 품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욥은 마음으로 다른 것을 탐해본 적도 없다고 주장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견물생심이라고 해요. 좋은 물건이 있으면 갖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욥은 그러한 마음조차도 갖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욥은 마음에, 마음에서조차 여인에게 미혹되는 일이 일도 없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많은 목회자들이나 많은 유명한, 유명한 사람들이 이 여자 문제, 돈 문제로 많이 낙마하고 넘어지는 것을 우리는 뉴스를 통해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욥은 그러한 것조차 그러한 것에 미혹되지도 않았다는 것이죠. 만약 그런 적이 있다면 이렇게 말하죠. 그는 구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요, 내가 만약 그렇게 다른 사람의 아내를 탐하려고 했고 미혹했다면 내 아내와 모든 소유를 빼앗겨도 나는 좋아 라고 선언을 합니다. 이는 실제로 그가 그렇게 행하지 않은 것은 물론이고 그러한 것조차 상상하지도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욥은 마음의 정결까지 그는 철저하게 지켰던 것입니다.
거룩한 백성, 그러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요, 세상의 악하고 음란한 문화로부터 마음을 지킬 줄 알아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동성애가 하지 말라라고 하면 그것을 거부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혼전 순결을 지켜야 하며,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육체를 탐하지 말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철저하게 지킬 줄 알아야 되는 것이죠. 실제로 행하지 않았다고 해서 그 안에 해악이 없다고 착각하지, 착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실제로 그렇게 하지 않고 마음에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충분히 죄로 인식하고 그것을 아파해야 하는 것이죠. 세 번째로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 오늘 읽지 못했지만 십삼 절부터 이십삼 절에서는요, 욥은 종과 가난한 자를 향한 자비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어, 먼저 욥은요, 종들을, 나는 종들을 비인간적으로 대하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서 떳떳하기 위해 그들의 권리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또한 가난한 자, 과부, 고아를 돕지 않고 그냥 지나친 적이 한 번도 없다고 말해요. 만약에 어려운 사람이 내 눈에 보이면 그 즉시 나는 도와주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아우 저 마음 어떡하지? 마음 아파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욥은요, 적극적으로 그들을 도와주었다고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말하고 있어요. 자기가 만일 그들을 못 본 채 하거나 혹은 포악을 저질렀다면 자기 팔이 어깨에서 떨어져 나가 부스러져도 좋다고 주장할 만큼 자기는 약한 자를 돕는데 최선을 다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이 보기에 약한 자들을 돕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 재앙을 당해 재앙을 당해도 마땅한 일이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사회적 약자들을 무시하거나 혹은 도움이 필요한 자를 그냥 지나쳐 모른 척 지나쳐 버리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기업체를 운영할 때에도 직원들을 인간적으로 대우하지 않거나 혹은 충분히 도울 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유, 내가 저것 때문에 손해를 봐야 돼 꼭? 이렇게 생각하면서 돕지 않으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 여기시지 않으십니다.
세상은 다른 사람에게 피해만 주지 않는다면 된다는 식의 윤리를, 윤리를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절대적인 판단 자체를 거부합니다. 그냥 다른 사람에게 피해 안 주고 그냥 나만 그냥 그냥 살면 돼. 그렇게 살면 최선이지. 적어도 다른 사람에게는 피해 주지 않잖아. 라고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허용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괜찮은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약한 자, 어려운 사람들을 지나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들을 돕는 구체적인 행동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행복한 교회에서 주말, 연말에 여는 바자회나 그리고 구제나 그리고 사랑의 뭐 계란 나누기나 이러한 것들을 나눌 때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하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거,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는 합당케 여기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는 적극적으로 목마른 자들에게 물을 대접해야 하는 것이고 옷 벗고 헐벗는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도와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왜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냥 지켜보고 계시지 않았어요. 죄 가운데 죄의 노예가 되어 있는 우리를 위하여 적극적으로 우리 이 세상 가운데로 뛰어드셨어요. 그리고 자신의 몸을 내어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적극적인 행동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또한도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거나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우리도 적극적으로 저들을 도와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럴 때, 그럴 때에 그리스도인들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의 빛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행동은 물론이고요, 내면까지 정결하게 함으로 세상에 우리 성도 거룩함을 나타내며, 아, 예수 믿는 사람은 달라. 우리 삼위일체 예배 공동체가 추구하는 모습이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감으로 세상과 다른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